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알피지 신수정맵은 바로 나루토에 등장하는 오미 코코의 인주력 한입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 알피지 모드 과연 얼마나 좋을지 Let's go. 일단은 일 대 사 때도 뭐 나쁘지 않았죠. 굉장히 좋았어요. 알피지는 어떨지. Q스킬 분광답. 자, 이게 범위 스킬인데 쓰면은 스턴까지 주고요. 데미지는 오백 곱하기 영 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삼, 쿨타임 칠 초. 짝짝 모아주고 젠되는 거까지 싹 먹어주고. 자, 갑시다. W는 분광각. 데미지가 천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힘 곱하기 삼이라서
Can I help you? Take your time. Look around.
큐더블유 하면은 바로 좀비랜드를 먹을 수 있겠죠? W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들어가가지고 데미지를 주고, Q스킬은 들어가서 범위기로 싹 날려주고. 오케이, 팔 레벨. 그리고 공속과 이속이 초반부터 좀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는 거. Q스킬 먹어주고. 갇혔죠? 어, 큰일났죠? 잠시만.
Our hero has fallen. Inventory is
아, 말이랑 돌고래를 합쳐놓은 거예요, 오미가? 아. 하나, 삼. 우루사! <laughs> 우루사! 자, 일단은 이 스킬 연속 분광답인데, 이게 데미지는 육십 번, 한 번당 힘 곱하기 십 데미지. 어, 세긴 해요. 자, 이거 쓰면은 애들이 약간 몰리면서 샥! 아, 몰리는 게 아니구나. 그건 R스킬이구나. 자, 아무튼 세죠? 여기까지 먹어주면은 전용태 따뜻겠죠? 싹. 오케이. 자, 갑시다. R스킬은 분신신, 데미지는 힘 곱하기 삼십. 지금 힘이 좀 약하기 때문에 차라리 힘, 힘을 찍고 가자.
Can I help you?
자, 힘을 찍어주고 전용템은 좀 이따 가는 걸로. 이게 더 판단이 맞다. 힘 곱하기 삼십이기 때문에 지금 쓰는 것보다는 힘을 좀 찍고. 자, R스킬 분신신. 좀 약하네요. 어, 이 스킬 존나 세다. 이 스킬 개, 개세네. 뭐야, 한 번에 잡았는데? 전용템 오미 평타당 이백오십 범위에 힘 곱하기 이 데미지를 주는데 사실상 무한 스턴이죠. 스턴까지 있어가지고. 오, 나 뭐야 이거. 미소와 미속상. 와, 개세다. 자, 이게 미속이 데미지 힘 곱하기 이십이고요. 미소하는 지속시간 육십 초. 범위도 좋고.
모든 게 좋네. 싸 먹어주고 바로 매콤한데 가볼까? 데미지가 벌써 사만 가까이. 힘캐라서 또 그리고 또 일로와봐. 아, 헤르스 없네. 미안하다. 오바 미안, 살려줘. 이 새끼가 미쳤나. 어, 뭐야! <laughs> 데미지 뭐야? 우루사 무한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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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분 사십 초. 도라이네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말새끼랑 돌고래 새끼 합쳐놓은 오미의 인지력 하늘 해봤습니다. 굉장히 좋네요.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